안녕하세요, 시안입니다. 본 음성의 설명 전에 최면과 최면 음성에 대해 잠깐 짚고 넘어갈게요. 최면 음성은 짧으면 약 30분, 길면 2시간 동안 최면 도입, 상황 설정, 다양한 감각적 자극, 최면 해제 순서로 이루어진 음성들을 통틀어 말해요. 최면 감수성이 높을수록 체험이 생생하고 강렬하게 전달되며 최면 감수성은 훈련을 통해 높일 수 있어요. 최면은 생각보다 그렇게 비밀스럽고 비과학적인 무서운 그런 상태가 아니에요. 무의식이 열려있는 깊게 몰입할 수 있는 상태이며 우리는 일상생활에서도 최면의 트랜스 상태에 쉽게 들어갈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 지금 이 영상을 잡생각 없이 집중해서 여기까지 보고 있었다면 그것도 가벼운 트랜스 상태라고 말할 수 있겠죠? 또는 잠과 맑은 정신의 경계, 가수면 상태와 비슷하다고 얘기하기도 해요. 이 음성은 계속 집중 상태를 유지하면서 깊은 릴렉스 상태가 되기 위한 명상법입니다. 특히 청각을 예민하게 만들어주죠. 깊은 최면에 들어가기 위해 정말 중요한 요소들이 담겨있는 부분이라 반복해서 연습할수록 피암시성이 높아져서 점점 더 깊은 최면에 빠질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명상의 일종이라서 많이 할수록 집중력 같은 학습 능력이나 감정 컨트롤에도 긍정적인 효과를 주니까 평소에도 자기 전에 자주 들어주세요. 그리고 다른 최면 음성을 듣기 전에 이걸 먼저 들으셔도 좋아요. 예민해진 청각과 높아진 집중력으로 더욱 깊게 빠져들어 느낄 수 있을 테니까요. 아! 또 이 음성은 현재 저희의 최신작 극악쾌락 세뇌 최면으로 절정 타락의 앞부분 최면 도입을 따로 영상을 제작한 것이니 성적인 로망을 이루어주는 이 음성의 본편도 한번 들어보시면 색다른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들으실 때는 꼭 이어폰이나 헤드폰을 착용한 상태로 들어주시고 제일 중요한 건 집중과 몰입! 명상을 할 때처럼 생각을 비워주세요. 잡생각이 많으면 최면 상태로 들어가기 힘들어지니까요. 그러면 앞으로도 최면 음성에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이 음성은 눈을 감고 듣는 상태를 가정하고 있으므로 침대나 소파 등 잠이 들어도 안전한 장소에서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운전할 때와 같은 상황에 듣는다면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삼가주시기 바랍니다. 만에 하나 의도하지 않은 사고가 일어난 경우 제작사에서는 일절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이 점에 충분히 유의하시고 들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음성은 헤드폰이나 이어폰으로 듣는 것을 추천합니다. 청취자를 최면 상태로 유도하게끔 제작되어 있지만 피암시성의 정도에 따라 효과는 개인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이 점도 다시 한번 이해 부탁드립니다.
또한 본 음성의 내용은 픽션입니다. 실제 장소나 인물을 모델로 한 것이 아닙니다. 작품을 듣기 전에 먼저 소리를 집중해서 들을 수 있는 훈련을 하도록 하죠. 조명을 끄고 이어폰이나 헤드폰을 착용한 뒤 침대에 누워주세요. 어깨에 힘을 빼고 양팔이 몸에 닿지 않을 정도로 약간 좌우로 벌려주는 게 더 좋습니다. 다리도 똑같이 살짝 간격을 두도록 하죠. 그럼 베개에 머리를 대고 조용히 눈을 감아주세요. 지금부터 시작하는 것은 깊게 릴렉스한 상태가 되기 위한 명상법입니다. 여러 가지 소리가 동시에 재생되고 그 중에서 하나씩 하나씩 듣다가 마지막에는 모든 소리를 동시에 구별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동시에 여러 가지 소리가 나기 때문에 조금 시끄럽다고 느끼거나 진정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하나의 소리를 깊이 집중해서 들을 때마다 몸에서 힘이 빠져나가면서 릴렉스한 상태가 되니까 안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깊게 릴렉스한 뒤 집중한다. 이 두 가지가 깊은 최면에 들어가기 위해 중요한 것입니다. 반복해서 연습하면 연습할수록 피암시성이 높아져 점점 더 깊은 최면에 빠질 수 있게 됩니다. 또한 반복해서 연습하는 것으로 집중하기 쉽게 되거나 불안이나 분노로부터 쉽게 평정심을 찾을 수 있게 되는 효과도 있습니다. 부분적으로도 들을 수 있게 만들어졌으니 자기 전에 안전한 장소에서 평소에도 이 부분만 자주 들어주세요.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볍게 심호흡 해볼까요? 크게 숨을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고 한 번 더 크게 숨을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고 조금 진정이 되셨나요? 마음이 온화해지는 릴렉스한 상태와 자연스러운 집중. 그것이 깊이 집중해서 듣기 위해 필요한 것입니다. 지금부터 여러 가지 소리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 가지 소리가 섞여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마음이 어수선할지도 모릅니다. 그래도 처음엔 그대로 괜찮습니다. 제가 말한 대로 소리의 의식을 집중해주세요. 하나하나를 구별하려고 집중하는 중에 점점 깊은 릴렉스 상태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자, 처음에는 물방울이 떨어지는 소리에만 집중해주세요. 다른 소리는 무시하고 잠시 동안 물방울 소리에만 집중하도록 해요. 자, 이번에는 제 말에만 귀를 기울여 주세요. 다른 소리는 신경 쓰지 말고 목소리를 듣는 것에만 집중해 주세요. 왜인지 점점 몸에 힘이 빠지면서 진정되기 시작하지 않았나요? 물방울 소리에만 집중하고 있으면 다른 소리들은 조금 멀리서 들리는 것처럼 느꼈을 수도 있고, 물방울 소리만 가까이서 들리는 것처럼 느꼈을지도 모릅니다. 어느 쪽도 아닌 경우라도 다른 소리보다는 조금은 선명하게 들렸지요?
릴렉스라고는 해도 딱히 마음을 전부 텅 비우지는 않아도 괜찮아요. 다음은 좌우로 흔들리는 메트로놈의 소리에만 집중해주세요. 좌우로 움직이는 소리를 쫓아가듯이 의식을 집중해주세요. 물론 그것 이외의 소리는 전부 무시해도 괜찮습니다. 자, 목소리에만 의식을 집중해주세요. 소리에 맞춰서 머릿속이 하늘하늘 가볍게 흔들거리는 느낌이 드셨나요? 아니면 소리를 쫓는 동안 점점 아무것도 생각할 수 없게 됐다던가. 어찌되었든 편안하게 집중하고 있다 보면 마음이 진정되어 오지요? 그러면 이번에는 조금 작은 타닥타닥 타오르는 모닥불의 소리에만 집중해주세요. 작은 소리를 들으려고 하면 더욱더 깊이 집중하게 됩니다. 만약 자연스럽게 들린다면 동시에 모닥불이 타고 있는 장소를 상상하며 듣는 것도 괜찮겠네요. 물론 그동안의 다른 소리는 무시해주세요.
자, 제 목소리에만 집중해주세요. 모닥불의 이미지는 떠올랐나요? 아니면 머리를 텅 비운 상태로 소리를 듣는 것에만 깊이 집중하셨나요? 어느 쪽이 되었든 작은 소리에 집중하고 있었기 때문에 머릿속이 매우 조용해져 있겠네요. 무언가에 깊이 집중하면 이미지가 떠오르는 사람도 있지만 그것 이외의 생각은 하지 못하며 멍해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느 쪽이든 이 중에 하나를 느끼고 있었다면 깊은 릴렉스 상태에 들어갔다는 것이기에 안심해주세요. 그러면 이번엔 새가 지저귀는 소리에만 의식을 집중해주세요. 작은 소리에 집중한 뒤에는 무작위로 들리는 소리에 귀를 기울여 봅시다. 아침 숲속에 있는 것 같은 기분으로 릴렉스한 상태로 들어봅시다.
다시 한번 목소리에만 집중해주세요. 집중하는 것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점점 마음이 안정되어 오지요. 이 체험을 반복하면 반복할수록 소리를 대하는 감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동시에 기분을 바꾸는 능력에도 영향을 줍니다. 릴렉스 상태가 되면 일에 집중하는 능력이 향상되지요. 집중력이 향상된다는 것은 그 상태로 전환하는 것이 잘 된다는 것. 이번뿐만이 아니라 계속하면 계속할수록 몸과 마음에 스며들게 됩니다. 자, 다음은 조용히 울고 있는 풀벌레 소리에만 귀를 기울여 보세요. 고요해진 밤의 숲속을 상상해도 괜찮겠네요. 새가 조용히 지저귀는 밝은 아침의 이미지에서 조용하고 차분한 밤의 이미지로 바꿔보도록 하죠. 그대로 풀벌레 소리에 집중하면서 들어주세요. 그러고 보니 여러 소리가 섞여 있어도 마음이 어수선하지 않게 되었네요.
처음과 다르게 꽤 차분하게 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되었는데 눈치채셨나요? 자, 이것이 마지막입니다. 잠시 동안 자유롭게 각각의 소리를 구별하거나 모든 소리의 의식을 집중해주세요. 당신에게는 당신만의 감성이 있습니다. 그것을 넓혀서 감성을 최대로 해서 기분 좋은 릴렉스 상태를 느껴보도록 해요. 꽤 소리에 집중할 수 있게 되었군요. 그리고 언제부터인지 마음은 깊은 릴렉스 상태가 되었네요. 기분 좋은 집중 상태여서 몸에서도 쓸데없는 힘이 빠져 뭔가 이완되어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축 늘어져서 매우 릴렉스된 감각. 그것을 느끼면 느낄수록 점점 더 깊게 집중할 수 있는 걸 느끼게 됩니다. 이대로 잠에 드는 경우에는 잘 준비를 하고 주무시면 됩니다. 본편을 계속하는 경우에는 그대로 귀를 기울여 주세요.